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유리밍이 촉감을 이용한 물건 맞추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.
아, 물이 나와. 어, 어, 이거 이상해. 아, 이 느낌 이상해.
먼저 물건 맞추기 놀이는 투명한 상자 안에다가 물건을 한 개를 집어넣어요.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안대를 쓰고 눈을 가린 채 그 물건을 만져보면서 그 물건을 맞히는 게임입니다.
안대를 쓰고 혹시 문자를 못 맞추면은 아니면 틀리거나 그러면은 아주 강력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어요.
강력한?
강력한. <laughs> 다다다다.
그죠?
오, 여기 안에다 물건을 놓고 저희가 만지면서 한번 맞춰볼 건데요.
<laughs> 한 사람당 물건을 세 개씩 가져올 거예요.
그럼 가지러 가볼게요. 아이고, 자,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 자, 안 보이지?
음, 진짜 진짜.
처음에는 제일 쉬운 걸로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.
제일 쉬운 게 뭘까요?
이거 맞출 수 있을까? 안 보이지?
응.
빠밤. <laughs> 자, 이거 여러분, 자, <laughs> 안 되겠습니다.
뭘까요?
더 이상은 설명요. 네. <laughs>
어디로 넣어야 돼? 이요? 이게, 아, 알겠다, 알겠다.
아, 네.
<laughs> 그, 우리
어머.
공룡알 했을 때, 그 트리케라톱스 노란색. 맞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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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?
아, 나 진짜.
눈 떠도 돼?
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번엔 제가 한번 눈을 감아볼게요. 쉽나? 참.
쉬워, 쉬워. 이거는 잘 맞추겠죠? 이것입니다. 이것은 지금 미니가 있어서 자세히 말은 못하죠. <laughs> 됐습니다. 넣어주세요. 아, 이거 뭐야? 에? 느낌이 안 와? <laughs> 찢으면 어떡해?
찢으면 안 되나?
이게 뭐지?
아, 이거.
<laughs> 이거. 아, 이거 뭐였지?
<laughs>
아, 이거, 이거.
아, 이, 이 냄새! 아, 이거 뭐였더라? 휴지, 휴지인 줄 알았는데 휴지는 아니고. 이거 그거구만?
뭔데요?
그, 그, 그 무슨 풀 같은 건데? 그 <laughs> 이름이, 얘가 이름이 아닌가? <laughs> 무슨 식물이지? 눈 넣어도 되나?
난 대답을 안 해줄 거야. 자, 정확하게 말하세요. 정확하게.
허브.
눈 뜨세요. 저는 깻잎이었습니다.
아, 뭐야.
깻잎이었어? 깻잎
진짜 처음에 휴지인 줄 알고서 근데 왜 이렇게 휴지가 축축해 했는데 냄새가 맡아보니까 약간 허브 향이 나고. 아이, 맞아. 이거 깻잎! 깻잎, 깻잎, 깻잎!
이러다 지잖아요.
역시.
자, 다음은 밍이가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이번에는 어
자, 자, 일단 내가 눈을 가려야지. <laughs> 아, 미안.
이거 진짜 무시무시한 거야.
<laughs> 자, 보이시나요?
<laughs> 여러분.
뭐야? 자, 이거 넣겠습니다.
아, 이거 왠지 아, 이거 왠지 쉽게 맞힐 것 같아.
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
후, 다행이다.
이게, 이게 뭡니까? 이게,
손을 찢은.
아, 알겠다. 바나나 껍질이군요.
와, 진짜.
맞췄다. <laughs> 아, 뭔가 나 진짜 약간, 음, <laughs> 아니, 감이 안 온다.
아, 치가!
갑자기.
이게 뭐야!
어, 이상하다, 느낌이. 뭔지는 아실 거라고 믿으면서.
어머, 이게 뭐야? 아, 이거 그 김 파는 거구나.
망했어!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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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강한 겁니다, 이게 여러분.
그,
자, 이걸 못 맞힐 겁니다, 아마. 이거 진짜
자, 이거
뭔지 아시죠?
냄새가 왜 이래?
냄새 납니까?
<laughs> 숨 참으세요.
<laughs> 자, 갑니다. 넣으세요! <laughs> 아이고, 웃겨라. 이거는 진짜 못 맞힐 거야, 너.
이, 이게 뭐지?
진짜 못 맞힐 거야.
잠깐만, 이게 뭡니까? 아, 알겠다. 고구마. 아,
아, 인삼이었어요, 여러분. 인삼, 인삼. 그거 인삼, 인삼.
모양이, 모양이 약간 고구마.
인삼, 인삼.
냄새가 약간 좀.
이게 뭐야? 샤워기구만? 캬하하하하. <laughs> 머리를 감아요. <laughs> 머리를 감아요. 머리를 감아요. 그러면은 저희가 동점이니까 제일 센 거 하나씩 가져와가지고, 음, 딱 하나만 가져와가지고 하도록 합시다.
딱 하나!
아주 센 걸로.
진짜 센 거. 자, <laughs> 자, 최강의 물건들을 하나씩 가지고 왔어요.
자, 그러면은 네가 먼저 써봐요. 오케이.
자, 여러분, 여러분이 상상, 상상, 상상도 못할 것입니다. 이거입니다. 이게 뭐지, 뭔지 아시죠? 이거입니다.
보세요. 어? 이거 뭐야? 어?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우와. 이게 뭐람? <laughs> 이게 뭐람?
네네. <laughs> 역시 나의 최강.
아, 물이 나와! 어, 어, 이거 이상해. 아, 이 느낌 이상해. 이게 뭐야? 두 손 사용해도 돼?
안 돼.
아, 무슨 음식 같은데 말이야. 오징어? 벗어도 되지?
벗어?
아, 벗어!
<laughs> 벗어 싫어.
내가 싫어가지고.
못 맞췄어, 못 맞췄어. 아싸!
이게 뭐야? 버섯이라니. 이렇게 이렇게 아우 안 맞을 거야. <laughs> 불안하다. 여러분, 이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자, 이겁니다. 어쨌든 간에 이겁니다. 아, 진짜 기대된다.
불안하다. 아!
아, 캬하하하.
아, 뭔지 알 것 같아, 왠지.
안 되는데.
이게 뭐지?
알 것 같다면서.
아니, 아니, 근데 약간 뭔가, 아, 왜 빳빳하죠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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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안 돼.
<laughs> 잠깐만.
안 돼.
아, 알았다. 다시마.
그거 어떻게 맞추지? <laughs> 이거 어떻게 맞춰? 헐, 이거 어떻게 맞춘다는 거야?
어, 유리가 이겼어요.
귀신이야!
<laughs>
어, 어떻게 맞춰?
어, 나 너무 똑똑하다. 자, 자, 미가 저쪽 그래서 벌칙 있는데요.
아,
바로 그 벌칙은요.
망했어.
자, 벌칙 해볼까요?
이거 콧구멍에 꽂을게요. <laughs> 진짜?
<laughs> 아, 창피해.
꽂아?
그,
아, 해봐, 해봐.
좀 이상.
그리고 아가 벌리고 있어요.
아, 소리 내지 말고.
일어나, 일어나.
일어나.
진짜다. 자, 이렇게 유리밍이 촉감을 이용해서 물건 맞추기 놀이를 해봤는데요. <laughs> 정말 재밌으니 여러분도 꼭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특히 이어폰 콧구멍이 컸고 나 혼자 한번 실험해보세요.
진짜 재밌어요.
<laughs>
조금만 커질지도 모르지만.
그럼 안녕!
그럼 콧구멍 아직도 커지는 것 같아.
<laughs>